두 번째가 더 이상해. 어, 이게 더 이상해. 근데 이거는 좀 나를 도와줘야 되는 사람이 있어. 어, 그래, 너, 너, 너가 나 좀 도와줘. 뭐냐면 내가 파란색 자석을 줄게. 어, 가지고 있다가 내가 이따가 하나, 둘, 셋 할 거거든? 그럼 너도 똑같이 하나, 둘, 셋에 상자에다가 그 자석을 붙여주면 돼. 어려운 거 아니지. 어. 이따가 이따가 지금 안 나와도 돼. 이따가 연습도 할 거야. 어. 연습도 할 거야. 어. 왜냐면 이거를 내가 원래 시뮬레이터로 보여주려고 그랬거든. 이거를 실험할 수 있는 그 시뮬레이터가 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시뮬레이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래서 그냥 몸으로 때우려고 알겠지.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여기 봐봐. 양자 얽힘은 이런 거야. 뭐냐면 저 두 상자를 하나는 지구에다 두고 하나는 이 안드로메다 은하에다가 놔. 자, 이제 잠깐 나와줘야 돼 이제. 어. 잠깐 나와서 어. 이 친구 너무 쳐다보지만 부끄러우니까. 어. 나와 나와 나와. 잠깐 나와가지고 그거 잠깐 들고 있으면 돼. 어. 그래. 아유, 카메라 저 잡아주세요. 부끄러우니까. 어. 자, 이런 거야. 뭐냐면 저 친구 보지 말라고. 어. 여길 봐, 여기를. 어. 그러면 여기 지구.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봐야겠다. <laughs> 저기가 안드로메다 은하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얘들아, 참고로 안드로메다 은하랑 우리 은하의 거리는 이백오십만 광년이다. 음, 그러니까 빛의 속도로 가도 이백오십만 년이 걸려. 존나 멀지, 그지? 이해가 되지? 어. 그 다음 봐봐. 이제 상자 열어가지고 공의 색깔 확인할 거야. 여기 봐. 지금 사실 어떤 상태냐면 상자를 열기 전까지는 이런 상태야. 이 두 개가 어떻게 돼 있어? 중첩돼 있다니까 지금. 빨간색이면서 파란색이야. 뭔 말인지 이해가 되지? 근데 내가 상자를 촥 여는 순간 결정된다 이제. 이해가 되지? 그럼 잘 봐봐. 이제 준비해야 돼. 어, 나와봐. 어. 그래서 상자를 딱 열어서 내가 딱 열었을 때 빨간색이 촥 나오는 순간 저긴 파란색이거든? 근데 이런 느낌이야. 잘 봐봐. 하나, 둘, 셋 할 때 붙이는 거야. 봐봐. 내가 하나, 한번 연습해보자. 하나, 하나, 셋에 붙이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빨랐잖아. 다시. 다시 봐봐. 정확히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어. 이제 연습 다 됐지, 그지? 응. 봐봐. 이제 이런 거다. 지금 뚜껑 이제 연다. 상자 열어. 이제 빨간색 나올 거야. 다시 해볼게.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렇게. 어, 고맙다. 어, 들어가. 아, 뭔가 너한테 내가 보상을 할게. 여기 다시 봐봐, 그러면.